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다니엘 헤니 씨 결혼 발표에 그녀들이 화났다 영상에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두 사람 같은 경우는 국제결혼 아니에요. 두 사람 모두 국적은 미국입니다. 이제 다니엘 헤니 씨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활동을 많이 한 케이스고, 그리고 여자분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활동하지만 일본계죠. 그러다 보니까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이제 일본계, 만약에 한국계 미국인이었으면 그 정도는 아니었을 건데 이 두 포인트 때문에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생각해보니 나이 차이 안 나야 된다는 것도 지독한 가스라이팅이었습니다. 그것도 이십 대끼리 결혼하는 몇십 년 전 얘기지, 나이 차이 많이 나면 날수록 남자한테 기싸움으로 이겨먹으려고 안 하고 잘 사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셨는데, 저는 가스라이팅이라고 봅니다. 저도 외국 영상들을 많이 보거든요. 외국 문화 관련돼서. 그러면 한국처럼 이렇게 나이 차이에 대해서 뭐 비판적인 시각, 좋지 않게 보는 이런 문화가 별로 없어요. 우리나라가 제일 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사실 이거 별로 신경 안 쓰잖아요. 오히려 한국 남자와 뭐 예를 들어서 여자가 결혼했을 때 나이 차이 많이 나면 오히려 남자를 부러워하죠. 그리고 설령 여자가 나이가 훨씬 더 많아도, 예전에 미나 씨 같은 케이스가 그 케이스인데 유필립 씨랑 그런 경우도 남자들은 별로 신경 안 써요. 그런데 유독 여자들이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커플에 대해서, 물론 이것도 선택적이긴 합니다만은 분노를 표출해요. 이건 아무래도 노처녀들이 몸값을 사수하기 위한 가스라이팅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블라이도 이런 글이 있던데, 제목은 나이 많은 남자와의 연애를 막는 여자들의 심리. 내용을 보면 꽤 일반적인데, 대학생 때는 복학생 사귀는 신입생을 말리고, 직장인 때는 과장님이랑 사귀는 신입 여직원 말리고, 정년기 때는 나이 많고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하는 애들 말리고, 정말 그 어린 여자애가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아니면 매력에서 어린 여자랑 경쟁할 수 없다는 걸 아니까 정치적으로 누르는 것? 물음표. 대학생활을 생각해보면 참 웃겨. 대학생 시절 복학생만큼 매력 넘치는 남자 집단이 어딨냐고. 하긴 이제 뭐 신입생들은 좀 있으면 군대를 가버리니까 오히려 복학생이 메리트가 있죠. 밥도 잘 사주고. 그리고 여자들 위선을 보면 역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님. 각자 성별의 비참함이 있고 다 살아가려고 애쓰는 가정이겠지만 이라고 하셨는데, 또 여기에 댓글에 보면 간호사분이 글을 올렸어요. 물론 남자 간호사도 있습니다만은 드무니까 아마 여자인 것으로 제가 추정이 되는데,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제가 진실을 얘기해 드릴게요.
남자들이 어린 여자를 찾는 건 이런 식으로 강하게 비판을 해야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여자들도 연애할 수 있으니까요. 파이 뺏기기 싫어서 욕하는 거예요. 생존의 문제지요 라고 했어요. 제가 봐도 이게 맞아요. 본인들 생존을 위해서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죠. 하긴 뭐 심지어 연예인 같은 경우도 어 이렇게 이쁘신 연예인들 같은 경우도 이제 나이가 많이 차니까 그 예전에 출발 드림팀에 나왔던 화면짤인데 열여덟 살 학생한테도 질투를 느낍니다. 표정 보세요. 표정 보면은 완전히 썩었죠. 여자들은 하여튼 어린 여자들한테 하여튼 뭐 이런 질투심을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을 보면 연상 커플이라고 유튜브에 검색하고 아무거나 영상 댓글을 보면 여자 어려 보여서 괜찮다. 남자가 시댁에 휘둘리지 않아서 멋있다. 진정한 사랑이다. 이런 댓글들이 많나 봐요. 다니엘 헤니가 열네 살 연하를 만나니까 거의 사이코패스급 취급하네. 크크크라고 하셨어요. 한국 여자들 몰라요. 다른 나라 여자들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한국 여자들의 내로남불. 아니 여자가 나이 많은 상태에서 연하남을, 그것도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오히려 축복을 해요. 저번에 미나 씨 케이스도 그렇고. 그러니까 선택적 분노, 내로남불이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런 것도 있죠. 여자 연예인들의 노출은 불편하다고 하죠. 여자들은. 여성의 성상품화. 그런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뭐 재범 오빠 같은 남자 연예인의 노출에 대해서는 재범 오빠 찌찌 파티 이러면서 환호를 하죠. 그때 한 기사 제목도 여자 노출은 불편, 남자 노출은 환호, 내로남불은 언제쯤 없어지나? 안 없어질 것 같은데요. 이거는 한국 여자들의 어떤 그 어떤 본능인 것 같아요. 한국 남자들은 사실 이렇지는 않거든요. 저도 요즘 많이 느끼는 게 같은 한국인은 맞아요. 그런데 한국 남자와 한국 여자는 다른 종족 같아. 디엔에이가 다른 것 같아요. 여자들은 엑스엑스잖아요. 염색체가. 남자는 엑스와이인데 여기 X 염색체에 조금 독특한 게 있지 않나. 하여튼 다른 종족 같아요. 제가 느끼지만. 그리고 다음 댓글에 보면 에프엠이 말하는 건 남자 사십 대가 여자 사십 대를 데려가야 하는데 현실은 남자 사십 대가 여자 이십, 삼십 대를 데려가고 남자 삼십 대가 이십 대를 데려가니까 상대적으로 자기들 세대가 배척되니까 화가 나는 거죠. 크크. 자기들이 돈 벌어서 많은 걸 가지고 있으면 똑같이 열 살 이상 연하랑 결혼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없으면서 남들이 가진 건 다 갖고 싶어 하니까 라고 하셨어요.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이런 현상은 발생하지는 않는데 연예계 쪽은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연예인들은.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커플들이 최근에 연예인들은 많아요. 그리고 국제결혼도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여자들, 시청자들, 팬들을 의식해야 되는데 요즘은 좀 소신껏 많이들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보면 일본을 좀 많이 따라가죠. 일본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게 이천십이 년도 기사인데요. 그때 한경에서 나왔던 기사고, 젊은 여성의 현실 중시 풍조가 확산이 됩니다. 그러면서 나이 차이가 많은 결혼이 일본에서 붐이 불었어요. 기사 내용을 보면 고작 일에서 오 세 차이였던 게 이젠 띠동갑을 뛰어넘는 사례까지 흔해졌다. 일례로 이십 대 여성과 사십 대 남성의 커플 성사다. 이십 대 남성 사이에선 중년 아저씨한테 신부감을 다 빼앗아간다는 위기감이 높다. 그리고 일본에 있는 결정사에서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회사의 결혼 건수 중 열한 살에서 열세 살 연령 차이의 비율이 이천십일 년도 삼십팔 퍼센트까지 늘었다. 이천육 년도에는 십삼 퍼센트. 그러면 거의 세 배가 늘어난 거예요. 그리고 십육 세 이상도 네 배나 급증했다. 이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그러니까 머지않아서 저는 이 현상이 발생할 것 같아요. 아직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제 능력이 있는 남자들일수록, 뭐 외모라든가 능력이 있다든가 이런 남자들일수록 그동안에 좀 결혼이 밀린 남자들이 꽤 많잖아요. 그런 남자들이 뭐 삼십 후반, 사십 초반인데 이십 대랑 이제 결혼하는 거죠. 물론 아직까지 대한민국의 여자들은 이십 대는 아직까지는 결혼 의사가 많이 없어요. 하지만 지금 삼십 대 후반의 여자들이 마흔이 넘어가고 마흔 중반이 되고 막 이러면서 이제 마케이노들, 여기가 이천십이 년도 기사잖아요. 일본의 마케이노가 이제 부각이 되었던 시점이 이천육, 칠, 팔 이때 이제 마케이노가 막 대거 등장하고, 그리고 나서 일본 여자들, 어린 여자들이 봤을 때 즉 언니들처럼 살면 큰일 나겠구나라는 거를 보고 각성을 하면서 사십 대 남자랑 결혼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 이제 한참 마케이노들 중에서도 이제 좀 능력 있는, 그래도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여자들은 그래도 좀 결혼을 했어요. 마지막에 막차에. 그런데 어중간한 여자들은 대거로 결국은 결혼을 못하면서 사회적인 문제가 되었어요. 우리나라도 제가 볼 때 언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몇 년 지나면 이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저는 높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지금 서른셋 넘은 여자들은 하여튼 긴장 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 연예계에서 인상이 발생하고 있죠. 최성국 씨 같은 경우도 열네 살 차이, 박수홍 씨 같은 경우도 열세 살 차이, 심형탁 씨 같은 경우는 열일곱 살 차이예요. 그리고 소지섭 씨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도에 열일곱 살 나이 차이 나는 결혼을 했습니다. 이 년 열애하고 혼인신고를 했는데 소지섭 씨가 마흔셋일 때 아나운서 출신 인분하고 스물여섯 살 여자랑 결혼한 거예요. 그러면 소지섭 씨가 마흔한 살일 때 스물네 살 여자랑 <laughs> 만나가지고 이 년 만에 이제 결혼에 골인했죠. 그때 당시에도 여시에서는 난리가 났어요. 소지섭 이제 봤네. 속이 너무 안 좋다. 열일곱 살 차이면 소지섭 스물 살 술 먹으러 다닐 때 여자 기저귀 차고 걸음마 시작할 나이 아니냐. 이게 말이 되냐. 진짜 개오바야. 양심 어디 있냐 소씨. 그니까 개오바야. 진짜 토 나와. 이런 반응. 으 더러워. 열일곱 살 연하랑 결혼한데 양심 없네. 그리고 노양심 요런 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징그럽다. 여자 연예인은 아무리 잘 나가도 안 그러는데. <laughs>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연예인이라 가능한 건데 이제 일반적인 한남들도 이런 거를 보면서 희망을 가질 것 같다. 짜증난다. <laughs> 이런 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한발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뭐 최근에 오신 분들은 못 들어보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한국 여자가 발작하면 질립니다. 한국 여자들은 한국 남자를 위해서 이야기하잖아요. 철저하게 본인들 이익을 위해서만 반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여자가 발작하면 오히려 그게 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그동안 진짜 대한민국의 한국 여자들의 가스라이팅, 이 가스라이팅이에요. 다른 나라랑 비교해 보시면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나이 차이에 대해서 뭐 다섯 살만 넘어도 과거에는 진짜 그랬거든요. 네 살까지는 몰라도 뭐 다섯 살 넘어가면 도둑놈이니 뭐 그런 분위기였어요. 요즘은 조금 덜해지긴 했습니다만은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 어? 하여튼 이런 거에 제발 속지 말아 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